조기암에 대한 연구를 많이 되고 있지만 암 환자를 상대로 하는 그 건강 플랫폼이라든가 그 전이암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게 존재하지 않아서 제가 은퇴를 한 3년 정도 남겨두고 저희 스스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주식회사 피디젠 대표이사 안광선입니다. 세포생물학 기반으로 전이암의 형성에 대한 분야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그 기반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는 혈액에 있는 혈중암 세포를 배양한다든지, 그다음에 암 조직에 있는 암 세포를 배양해서 그 자체로 바로 사용하는 그런 기술을 기반을 갖기 때문에 1차적으로 피디젠이 한 3년에 걸쳐서 그런 기술을 이제 노하우를 갖게 된 거죠. 그 후에 이제 저희가 혈중암 세포를 분리 배양하는 기법을 갖게 됐습니다. 저희 AI는 self adaptive 그 시스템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데이터가 들어갈 때마다 그 AI 알고리즘을 renew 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정보를 집어넣을 때 어떤 픽스된 정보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개개인에 각각 다른 정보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imputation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을 없앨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알고리즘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야기하기에는 self adaptive 그 AI 플랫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이브리 DX인데요. 이게 저희 회사에서 독자적으로 개발된 게 아니라 한국전자통신원 에트리아와 같이 공동연구를 통해서 개발된 알고리즘입니다. 세포는 환경에 의해서 조절을 받기 때문에 그 시드가 거기서 그 사람이 자랄 수 있고 자랄 수 있다는 그런 분석이 가능한 그런 알고리즘을 개발한 겁니다. 그래서 유전자 변이를 집어넣고, 그 다음에 그 혈액에 있는 모든 요소를 집어넣고, 그 다음에 혈액 반응 이런 걸 집어넣게 되면 그 사람은 CTC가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전이암이 생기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이제 않을 수도 있는 찬스가 있는 게 몇 퍼센트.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뭐 담배를 피든지 뭐 예를 들면 술을 먹는다든지 이런 요소가 요인이 들어가면 당연히 CTC가 발견되면 재발할 수 있는 요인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. 그 환경적 요인이 들어가서 분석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라는 게 좀 차이가 있는 거죠. 향후 계획은 저희가 이제 이 플랫폼을 개발했는데, 처음에 저희가 원래 올해 초에 중국 1+1이라는 회사와 같이 이제 그 연구자 주도 임상 시험을 해서 정확도를 예측을 하려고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근데 지금은 좀 늦어졌고 좀 늦춰져 있고, 저희가 이제 캐나다에 있는 카이네서스라는 회사하고 저희가 갖고 있는 플랫폼 같이 해서 이제 연구자 주도 임상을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실은 이제 회사에서 이 이제 전이암을 예측하고 그거를 상용화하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회사 자체적으로 이제 어떤 캐시 카우로 만들든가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을 가지고 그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, 저희가 갖고 있는 또 아주 대표적인 기술은 이제 줄기세포를 배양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1+1하고 그 캐나다, 그다음에 싱가포르하고 해서 그 화상 환자를 위한 그 줄기세포 치료제를 저희가 이제 동시에 이제 승인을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